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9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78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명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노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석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귀한 주일을 맞아 주께 나와 예배드리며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영적인 꿈과 기대를 갖는 귀한 시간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연주와 찬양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늘 힘써 충성하는 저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이 이곳에 임재하시고 각자 심령에 주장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 인사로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진짜 즐거운 성탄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안젤라 헌터라는 사람의 세 그루의 나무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세 나무는 어느 산마루에 잘 자라고 있었는데 그 세 나무가 다 꿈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나무는 언젠가 자신이 금으로 입혀진 보석함이 되는 것이 꿈이고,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그릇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졌답니다. 둘째 나무의 꿈은 자기는 먼 바다를 항해하는 군함의 일부가 되어서 가장 훌륭한 왕이 그 군함을 타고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군함의 일부가 되어서 바다를 누비는 것이 꿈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나무는 자기는 어디 가지 않고 그 자리에 높이 우뚝 서서 사람들이 나를 볼 때에 정말 멋있는 나무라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그루 나무가 같이 열심히 꿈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흘러 어느 날 그 산에 나무꾼이 올라오더니 첫째 나무를 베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첫째 나무는 야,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질 때가 되었나 보다 하고 기대를 했는데 그 나무는 잘리더니 어느 농부에게 팔려가서는 외양간에서 소가 먹는 밥그릇이 되어서 여물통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실망을 했지만 그래도 그는 하나님께 꾸준히 기도합니다. 둘째 나무도 어느 날 나무꾼이 올라오더니 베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둘째 나무는 드디어 내가 바다를 항해하는 군함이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군함은커녕 어느 호숫가에 조그만한 고기 잡는 어부배가 되어가지고 호숫가에 그렇게 띄어지게 되었습니다. 실망이 되지만은 꾸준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셋째 나무가 혼자 남아 있었는데 나는 이 자리에서 우뚝 서서 좋은 나무가 되리라 했는데 보니까 역시나 나무꾼이 오더니 그를 자르기 시작합니다. 그러고는 어느 목수집 뒤편에 방치되게 되었습니다.
실망이 굉장히 크지만은 꾸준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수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말구유에 소 밥그릇이 된 그 구유에 갑자기 한 아기가 태어나더니 자기 품에 안기는 것입니다. 그 아기는 이름을 예수라고 했습니다. 또 호수에 떠있던 그 배는 어느 날 갑자기 훌륭해 보이는 한 분이 오시더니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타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호수를 건너가는데 갑자기 풍랑이 일기 시작하는데 그분이 풍랑을 꾸짖으니 호수가 잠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는 제자들이 엎드려서 그분을 주님과 왕으로 모시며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 이 나룻배는 야, 이분이 진짜 왕이구나 하면서 너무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수집 뒤편에 방치당하던 그 나무는 어느 날 로마 군인이 오더니 그 나무를 사갔습니다. 그리고는 갈릴리 높은 언덕에 십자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십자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귀하게 여깁니다. 결국은 이 세 나무는 자기의 꿈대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꿈 이상의 영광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비록 우아하지만은 우리는 분명한 사실을 압니다. 꿈을 꾸고 간절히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은 언젠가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라는 사실. 그래서 이 나무들은 자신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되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꿈이 자신의 꿈이 된 것이죠. 자기의 꿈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사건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무시당하고 흑암에 앉은 백성들에게 빛이 비칠 날이 온다라는 꿈을 말씀하시고 추수하는 기쁨과 억압과 압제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백성들에게 마치 막대기가 꺾이듯이 그 짐이 꺾여버리는 날이 온다라는 꿈을 이야기합니다. 한 아기를 주시는데 그분은 평강의 왕이 될 것이라. 그런 아기가 온다. 나중에 그 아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를 세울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7절에 가서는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하나님은 반드시 꿈을 꾸시고 그 꿈을 이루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의 은혜를 감격하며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꿈의 열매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복되고 귀한 사실입니까? 이같이 하나님은 세상을 향하여 꿈을 꾸시는 분입니다. 수많은 꿈을 꾸시면서 이루시고 또 꿈을 꾸면서 꿈을 향하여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꿈꾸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도 기도 중에 꿈을 꾸고 꿈을 붙잡고 포기하지 아니하면은 나무들처럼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꿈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의 꿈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의 꿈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꿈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꿈을 꿔야 됩니다. 우리의 꿈이 뭐겠습니까? 첫째는요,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꿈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합니까? 교회는 우리 주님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하시고 모이라고 명령하신 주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존재 의미 세 가지를 말하라고 한다면은 예배와 성례와 복음 전파입니다. 교회가 감당해야 할 임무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은 예배와 전도와 교육과 봉사와 성도 간의 교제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교회의 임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교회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본질이 뭐냐라고 할 때 교회 본질 세 가지는 믿음과 사랑과 헌신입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 교회다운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아무리 봉사 많이 해도 아무리 예배를 잘 드려도 믿음과 사랑과 헌신이 없는 교회는 교회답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세 때는 교회 타락을 보면서 교회가 이래서는 안 된다 해서 교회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자 하는 운동이 아드폰테스라는 운동입니다. 아드폰테스라는 말은 라틴어로 기본으로 돌아가자라는 말입니다. 초대교회 모습으로 돌아가자 말이죠. 이 말은 성경이 말하는, 성경이 가르치는 교회로 돌아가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신 주님은 당신의 몸을 희생하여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교회가 되어서 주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다. 이러한 교회 사랑이 많아야 합니다. 섬김의 실천이 있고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의 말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교회가 은혜롭고 사랑이 넘칠 때에 세상에 지치고 힘든 영혼들이 교회에 오면은 위로받지 않습니까? 따뜻한 마음을 갖게 되고 한 번 더 지치고 힘들지만은 세상에 힘을 내어서 살아갈 용기를 얻지 않습니까? 교회를 보면서 염려스러운 생각보다 마음에 편안한 생각이 더 많이 들고 교회를 볼 때 참 사랑이 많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구나라는 그런 분위기, 그런 생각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교회 되기 위해서 우리가 꿈꿔야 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그냥 나는 아무런 노력하지 않고 남들이 그렇게 되어주기를 바라면서 뒤에서 불평하고 판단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 불평거리가 생긴다면은 내 책임으로 여기는 책임의식이 있어야죠. 그래야 더 기도하고 문제를 바라보면서 눈물이 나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마음이 생기고, 기도하고 노력하고 애씀으로써 교회가 교회되게 만든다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그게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요즘 교회를 많이 욕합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교회 다니는 사람도 교회를 욕합니다. 물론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욕할 수밖에 없는 감정 숨길 수가 없겠죠. 그러나 진정 사랑한다면은, 진정 교회가 교회 답는 꿈을 갖고 있다면은 욕하는 것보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끼안고 기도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더 교회다워질까, 책임의식을 깨닫는 자세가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자세고 교회답기를 원하는 꿈꾸는 사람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 여러분들은 교회 불평하거나 욕하지 마세요. 어느 교회나 완벽한 데가 없습니다. 사실 모든 부분에 다 갖추었고 걱정 없고 건강하고 염려 사람들, 돈 많고 세상 남부럽지 않는 사람들 교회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왜 안 오려고 합니까? 거기 가서 시간 뺏길 필요 없이 내가 누릴 게 하도 많은데. 그러다 보니 힘들고 지치고 기도 제목이 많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옵니다. 그런 사람들 감정이 민감해요. 말이 함부로 나가요. 그런 사람들을 더 껴안고 안타까이 여겨주고 이해해주고 저런 말 할 수 있는 마음을 이해하면서 더 사랑해주고, 여러분 그런 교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교회의 주인이다. 내가 교회다. 나는 주님의 꿈이다 생각하시고 교회를 더 사랑하고 아껴보시기 바랍니다. 욕하지 마세요. 교회 욕하면은 자기는 욕 안 먹습니까? 자기를 향한 욕이 됩니다. 어느 시내버스 종점에서 출발을 기다리는 차가 있는데 어떤 사람이 타고 보니까 시간이 넘었는데도 출발을 안 하니까 기사 보고 욕했답니다. 에이, 이 차 똥차네. 시간도 지났는데 왜 안 가? 빨리 가요. 라고 했더니 기사가 하는 말이 똥이 차야 가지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완전 자기가 똥이라는 거, 자기 욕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집안에도 자식이 자기 가정 욕하면은 결국 자기 욕하는 거잖아요. 그건 철들지 않은 모습인 것입니다. 차라리 다른 가정 욕하면 이해는 하겠습니다. 자기 가정 문제가 있어도 안타까이 여기면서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살아갈까, 더 좋은 가정이 될까 본인이 고민하고 길을 찾아봐야 되잖아요.
그게 가정의 꿈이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우리 주님의 꿈입니다. 내가 주님의 마음의 섭섭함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교회를 진정 사랑하고 우리 교회가 교회답기 위해서 꿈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겠다. 내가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야 우리 교회가 더 교회다워질까? 여러분 기도하고 힘써 보셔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성숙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합시다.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나옵니다. 이삭의 아들 야곱이 나옵니다. 창세기에 가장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인물은 아브라함과 이삭입니다. 그런 아브라함과 야곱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별로 기록이 별로 안 되어 있습니다. 전체 50장 중에 25장, 26장, 27장에 밖에 안 나옵니다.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은 많이 나오지만은 이 이삭은 언제나 주연이 아니라 조연으로 나옵니다. 20장에 보면은 아버지가 자기를 바치려고 모리아산을 가는 과정에 장작을 들고 갔다는 얘기와 자기 아버지에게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는 물음밖에 안 나옵니다. 성경은 이삭을 크게 부각하지 않았습니다. 또 자기가 나이 늙어서 눈이 어두울 때에 그때도 자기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자기 아들 야곱이 주인공입니다. 장자인지 차자인지 분간 못할 형편에서 동생이 형의 축복을 가로채 가도 모르는 이삭은 그 야곱에게 축복을 해준 사실 나옵니다. 이제 26장에 가서 이 이삭은 흉년이 들어서 그랄로 내려왔다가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다가 큰일 날 뻔한 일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좀 이주해서 농사를 지었더니 100배나 수확을 거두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삭은 180세까지 살면서 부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6장 1절을 보시면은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 앞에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또 흉년이 들었고, 그로 인해서 이삭이 자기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그랄로 내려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왜 앞에 아브라함 얘기를 기록했겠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 중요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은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삭도 그렇게 했다라는 말입니다. 흉년이 들자 아브라함이 그랄로 간 것처럼 이삭도 그랄로 갔습니다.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한 것처럼 이삭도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이 말은 은연중에 이 이삭이 자기 아버지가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숨길 수 없는 DNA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대를 이어간다라는 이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물론 자기 자식을 나처럼 신앙생활 잘하도록 성경 가르치고 기도도 가르치고 그래서 교회 열심히 생활 잘하도록 훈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자식 보기에 제대로 신앙생활 잘 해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식을 가르치지 않아도 내가 믿음 안에서 온전한 신앙생활을 잘 해낼 때에 자식이 안 보는 것 같아도, 자식이 듣지 않는 것 같아도, 따라오지 않는 것 같아도 언젠가는 자기 부모가 한 신앙의 걸음을 따라갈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은 이렇게 신앙의 대를 물려줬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믿음의 말을 하면서 믿음의 온전한 태도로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신앙생활 바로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안타깝지만은 교회에서는 교인다운데 집에서는 전혀 교인답지 않고 오히려 교회를 불평하는 사람. 자식이 뭘 배우겠습니까? 내 가정이 믿음의 대를 이어가기 바란다면 내가 신앙생활 올바로 잘해야 됩니다. 분명히 내 신앙생활을 자식은 언젠가는 배우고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너의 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잘한 부분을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셔서 언젠가는 빛나게 할 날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고 내가 신앙생활을 온전히 잘하리라, 그렇게 잘하고 돌아가시면 그 자식 언젠가 부모를 따라 신앙생활을 잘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신앙의 대를 이어가는 꿈을 꾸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는요, 내가 주님의 꿈이 됩시다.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보다 노래를 잘 할 수 있다는 꿈을 가진 사람이 더 아름답다는 말이 있습니다. 숱한 역경 속에서 아름다운 인생의 꽃을 피우는 사람들 보면은 한결같이 원대한 꿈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상하게 좋은 꿈, 위대한 꿈을 가진 사람일수록 시련이 많아요. 암울한 시대에 문지기를 자청했던 김구 선생님은 우리나라 독립을 꿈꿨습니다. 비록 몸이 연약하지만 그러나 끝까지 인도의 독립을 꿈꿨던 간디는 한순간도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두 귀가 멀어 절망적인 늪에 빠졌던 베토벤은 항상 위대한 교향곡에 대한 꿈을 꿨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위대한 것은 그 꿈을 가지고 꿈을 위해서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것이 바로 사람의 위대함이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장에 보면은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중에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인은 엘리사벳입니다. 이 두 사람은 열심히 믿음 생활 잘해서 의인이라 소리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나이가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없습니다. 1장 13절 보시면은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라고 천사가 나타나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이 사가랴가 얼마나 자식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으면은 천사가 나타나서 네 기도가 들린지라 라고 말해줍니까? 이 사가랴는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내 가정에 자식을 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주셔서 이름까지 지어주면서 요한이라고 하라고. 나중에 그 요한이 마지막 선지자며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 아닙니까, 여러분? 이 사가랴는 자신의 꿈을 가지고 꾸준히 기도했는데 그 꿈이 하나님의 꿈이 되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의 꿈을 이룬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스가랴처럼 끝까지 꿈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다니엘처럼 내가 꾸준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루 세 번 꾸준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 되리라, 그렇게 되기를 뜻을 세웠다. 뜻을 세웠다. 그 말은 꿈꾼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뜻을 세워 열심히 하루 세 번 꾸준히 기도했던 그 다니엘, 하나님이 그를 한번 시험해 봤지만은 변함없었던 그 다니엘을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다른 사람의 꿈도 꾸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꿈꾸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도 꿈을 꿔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꿈이 내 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는 꿈을 꾸시고 그 꿈을 위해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꿈꾸시는 분입니다. 기도 중에 꿈을 찾고 그 꿈을 붙잡고 열심히 기도하면은 여러분, 교회나 가정이나 여러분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꿈꾸고 포기하지 않아 더 신앙의 삶이 아름다운 삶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한 번 더 꿈을 꾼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습니다. 내 꿈이 하나님의 꿈이 되게 해주시고 내 꿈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주인공이 되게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